아, 나왔네요. 흑룡, 흑흑룡. 야, 한 개의 스-, 한 개의 스카딧이 삼십 개인데? 입장권 값이 올랐어. 자, 그래서 한번 봅시다. 설명 어딨어? 설명 안으로 들어가야 했나? 설명이 어딨지? 뭐 설명이 따로 없네. 그냥 들어가면 되나 보다. 자, 숨겨진 입구 한번 뚫어봅니다. 아니, 눌렀는, 와, 이거 이동하니까 좀 귀찮네. 그래갖고 내가 먹으면 뭐가 있나? 이거 에너지 먹는 패턴은 뭐 그냥 뭐 던파모바일 거의 좀 뭐, 예, 그 패턴 중 하나니까, 국가 패턴 중 하나니까 이런 식으로 피하면 될 것 같기는 한데, 기내를 친다거나. 어? 와! 이것도 정던에서 했었던 패턴이죠. 다만 이거를 시간 내에 안 까면은 유도 기능이 생기면서 좀 빡세진다. 와, 씨. 아, 열로 나가면 되는구나. 아, 열로 나가면 되네요. 레드존 바깥으로 나가면 되는구만. 어? 코! 어? 네! 아하! 야, 이거 어렵다. 귀찮은데? 열로 가면 뭐지? 호!
일단 한번 두 개 다 부셔볼게요. 뭐야, 왜 안 죽어? 엔지니어하고 대포 한번 다 부셔보자. 와, 이거 일부러 안 움직이는 것도 좀 <clears throat> 그럼 이제 뭐 어떤 혜택이 있는데? 혜택은 딱히 없네. 달라지는, 결국 힘이 들어가는데? 코! 이게 뭐 세 개를 다 잡는 시간이 십오 분인 건지 <clears throat> 아니면 방당 이게 나눠져 있는 건지 모르겠네. <clears throat> 왠지 제, 제가 볼 때는 방마다 십오 분 같기는 한데. 오! 오! 뭐 패턴 자체가 그렇게까지 막 어렵다 이런 건 아닌 것 같은데. 그냥 계속 이동하니까 귀찮다는 정도 뭐 이런 거네. 예. 어! 뭔가 좀 그럴싸한 게, 아 근데 이거 내가 볼 때는 나중 가면 못 깰 것 같은데? 이 정도 속도면? <clears throat> 폭발 트랩 준비. 버프 끼고. 와우, 이거 뭐야? 오! 어허! 아, 이렇게 따라다니는구나. 계속 따라다녀?
와우! 팔백 지. 아, 이 폭발 트랩을 부수, 부숴? 부수고 이 안에서 싸우면 되는 건가? 다 부숴야 되나? 에휴, 빡세다. 뭐야? 별거 없잖아? 별거 있네? <clears throat> 별거 있네. 어? 하! <clears throat> 아니 근데 그로기를 빼기가 쉽지가 않네. 아 이거 그로기 빼기가 쉽지가 않은데? 거의 뭐 차력이구만. 아, 약간 저런 식으로 터지는 거구만. 칠 분. 아, 존나 빡세네. 이거 웬만한 실, 웬만한 그걸로는 일 인 하면 안 되겠는데? <clears throat> 어? 아니 진짜 일 인은 굳이? 어. 그냥 시너지 하나 달고 가는 게 또 이득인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아니 굳이 이거 일 인으로 가는 거 좀 별론 것 같다. 아니 투함이 모자라. 아니 그것도 그건데 이거 전전 피 시간 연결인데? 이게 어느 정도 스펙이 돼야 그게 가능한 거지? 육 분 삼십오 초 연결이야. 개어이 없어. 어?
어! 와! 아니 이건 또 롤 그거 같네? <clears throat> 그 뭡니까? 그 롤의 갱플랭크 같은 느낌인데? 아 그러네. 이거 폭탄을 뭐야 술통을 먹이면 애가 약간 좀 어? 아하 불! 불마! 여기서 이거 먹이고 불을 먹이는 게 중요하구만. 예, 해야지. 와! 물리는 거 좀 짜증나네? 어? 아니 근데 이거 일 인 딜은 진짜 쉽지 않겠는데? 아니 이거 일 인 딜 자체가 아예 시간이 안 나오겠어요?
그래 걱정하지는 마라. 조금 기다려주는 걸. 우리 꿈을 꾸게 된다면
아니 뭐 시간이 아예 안 나올 것 같은데. 이거 하고 막렘 있을 거고 이때. 그러면은 그것만 해도 벌써 시간 끝인데? 확실히 이거 솔플로 하는 거는 내가 볼 때 미련한 것 같다. 이게 그냥 미련해 플레이가. 그러네. 확실히 애들을 때리면 이 그로기 게이지가 빠지면서 그거네. 그로기 게이지가 빨리 빠지면서 바로 터지네 그냥. 음.
그냥 이거를 그냥 안 때리고 하려고 하면 이게 그로기 게이지가 안 빠지니까 데미지가 너무 안 나와. 이거 일 인풀로 할 필요가 없어요, 여러분. <laughs> 일 인풀 하지 마. 괜히 귀찮지. 어? 그러네. 이거를 안 깨고 하면 막 그, 막 덕지덕지 붙잖아, 버프 옵션이. 근데 그 에너지 충전탑을 깨버리니까 애가 너프가 돼버리네. 네임드 켜버리자. 호! 그냥 아끼지 말고 일 인풀로 하면 내가 볼 때 이거 성태형의 함정이야. 어? 일 인풀을 하면 수암이라 이런 거 많이 깨지니까 성태형이 그걸 노렸구만. 확 다르네. 어, 확 달라. 아무튼 그, 예, 일 인풀 하지 마세요. 예. 이거는 터트리는 건가 봐, 이렇게. 터트리면 이게 그로기가 걸리네. 근데 그럴 필요가 없네. 약간 이거 그 갱플랭크 화염통이다 이거 같은데? 어. 아니 이게 일 인풀은 그냥 지겨워요. 피통이 너무 많아서 확실히 그냥 버프 달고 가는 게 나아. 바로 필살기 쓰면 그만. 오! 와우!
음. 청춘님 어서오세요. 아니 이거 어렵지가 않아요, <laughs> 던전이. 이거 근데 모바일로도 할 수 있을 정도의 게임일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네, 선생님들. 아, 그렇겠지. 아, 이게 지금 물론 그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평균 항마가 팔만이에요. 예, 평균 항마가 팔만이라 항마 육만 팔천으로 하면은 어렵, 쉽지 않을 거예요. 이거, 그거는 감안하세요. 오, 이 동영상 나온다. 어둠은 쉽게. 요거구만. 이것도 정던에서 했던 거죠? 확실히 이게 그 블랙이 흑룡 레이저다 보니까 흑룡 레이저가 쓰는 공격 패턴이 많이 나오네. 이거 이스킨즈 피던에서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랜덤으로 나오는 건가? 아, 때려갖고 그거 하는 건가 본데? 여기. 이거는 그건 것 같다? 이거다. 이게, 이게 진짜다. 그 옛날 그 오, 하드 오즈마 때 진짜 찾는 그거네요. 예. 속수공 어서오세요. 자, 이제 진짜 모습이 나와야겠죠? 흑룡 레이저가 나오겠지? 아, 수고야? 어? 예?
창가에 젖어든 별빛이
에?
하얗게.